다시 다시 촬영 시작해. 까워.
아니야, 냅둬. 내가 중간에 저거 처리해줄게. 이거 도윤이 게 더 맛있는 건데, 엄마 거보다? 그거보다 이게 더 맛있는 거야.
큰 거 좋아할 나이.
그냥 내가 까서 그런 거 같아. 까는 거 한참 묻어.
까고 싶었구나. <laughs>
왜?
껍질을 나한테 주고 싶어. 근데 손가락에 붙어서 안 떨어지는데 이렇게 봐봐.
응.
아치 이렇게 끄덕하면 하는데 붙어있는데 끄덕하고 갔다가 붙어있네?
아,
또 주다가 또 끄덕하는데 아직 붙어있네.
응?
신나? 껍질 먹는 거야?
먹는 거 아니야? 껍질을 먹는 거 아니야. 차라리 이걸 먹어라. 이게 더 맛있다, 야. 응, 이거 먹어봐. 이게 더 맛있어. 응, 그지? 취향 희한하네. 이게 더 맛있는 건데?
또 밤고구마 좋아하는 애들이 있어.
난, 난 호박고구마가 훨씬 맛있는 것 같아.
호박고구마 좋아하는 애들이. 나도 호박고구마 좀 더 좋아하긴 해.
응, 응.
아니, 근데 우리 엄마는 밤고구마 갖다 줬지.
아, 그래.
어. 네. 음.
왜 그러고 있어? 도윤이, 군고구마? 아니, 아니, 아니. 동치미. 응? 왜 그래?
관절되면 스트레칭 하는
그럼 빨리빨리 대답을 해줘야지. 걱정하고 있었잖아. 나 밥 안 먹을 거야? 그럼 나 밥으로 한 거 내가 먹는다?
뭘 했는데?
그냥 어제 국 만든 거에다가 밥
주.
죽. 비위했다.
아, 아파트, 아파트.
응. 이사 온다. 이사 간다인가? 이사 간다.
가는, 가는 느낌이네.
응.
간장을 넣어야겠어. 싱거워.
네. 우유랑 우리 콘프로스트 없나?
응. 없어.
다 버렸어?
어.
그게 그래놀라라서 나는 손이 안 가더라.
음, 그런 거 같아.
어.
그때도 그랬어, 오빠가. 콘프로스트 하나 사다 놓고 먹, 먹자.
늘 우유가 있으니까 아침으로 나는 맞아.
응. 그 영국 콘프로스트는 잘 먹잖아.
아침으로 훌륭해. 애기한테도 나쁘지 않고 그 라이트 슈가 같은 거만 먹으면.
네 거랑 똑같을 거야. 응. 그거랑 바꿔? 응. 이거 좋아? 자, 이거야. 맛있어?
계란도 들어갔어?
응. 계란, 감자, 양파. 일단 놓을게 먹어봐.
둘이서 삼겹살 먹을 땐 세 줄이 딱 적당한 거.
음, 그럼 세 줄 단위로 다음에 소분할 때면 해야겠다.
그래야 될 것 같아. 애까지 먹기 시작하면 네 줄.
응.
세 줄이면 아마 살짝 부족한 감 있으면서.
근데 또 다른 반찬이 있으니까.
그렇지.
여기 도연아 밥.
어,
아, 에이, 칼은 입에 넣지 마. 동심이 진짜 잘 먹지 않아?
어, 되게 복스럽게 먹어. 음,
여기 있잖아. 이거? 좋다. 그래서 아주 그냥. 아, 아.
아니야? 입으로 먹어? 뭔데? 뭔데 그게? 음,
껍질이야?
나는 음, 그 왜 껍질과 부드러운 살 사이에 약간 어, 그렇지, 그렇지.
아니야? 아, 껍질 같은 속살. 벗겨지면 딱딱하게 벗겨지는 거.
어, 그치. 통껍질.
아니, 아니. 거봐, 껍질이지. 응? <laughs> 됐다.
아우, 밍밍해라.
이게 비밀해?
밍밍해.
간장을 넣었어도
응. 응.
얼마 안 나오겠는데.
뭐가? 아, 끼리코?
응. 계속, 계속 있어야 될 테니까.
여름까지.
아니? 필요할 때 사면 되지.
그건 그래.
그래도 이제 통째로 가져가서 나중에 더 쓸 수 있게. <laughs>
무슨 소리야?
혹시 약간
응.
들고 가서.
아, 얘 조금만 봐줘. 나 식세기 좀 조금만 할게.
응. 응. 도윤이 먹어. 밥 줘? 동치미 국물. 여기다가? 아니야. 도윤이 이거 먹어. 엄마, 엄마.
김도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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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도윤.
음, 이거 먹고, 아. 아, 그렇지, 그렇지. 괜찮아. <laughs> 양파는 싫어.
뭐는 싫어?
양파.
기가 막히게 알더라.
그러니까 식감이 달라서.
아니, 씹지도 않고 알아. 그냥 입에 넣는 순간 알던데?
그래. 기가 막히게 하네. 도윤이는 양파도 좀 이렇게 다져서 넣어줘야 되나?
어, 갈아 넣어주면 몰라.
아, 양파 없어요. 아, 아, 뭐야, 안 먹어? 도윤이 그만 먹을 거야? 그만 먹을 거야? 빠이빠이야? 아니야? 아, 아무것도 없지. 그렇지. 동치미 국물. 국물 있어. 아, 도윤이 거기 국물 있어.
이거 봐.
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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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빠. 도윤이도. 동치미. 도윤이 먹어. 도윤이 먹어.
엄마, 아빠, 아빠, 아빠.
도윤이 먹어. <laughs> 도윤이 먹어. 도윤이 먹어. 알았어. 음. 음, 도윤이가 먹고. 응. 고구마도 먹어볼까? 음. 그만 먹을 거야? 빠이빠이야? <laughs> 응. 이거? 이거? <laughs> 좋아? 냥냥냥. 냥냥냥. <laughs> 도윤아, 동치미 국물. <laughs> 어디가? 이거 먹을 거야? 응. 아. 밥. 아. <laughs> 아. 안, 안 먹을 거야? 빠이빠이야? 응, 빠이빠이. 이거 하나만 먹고 빠이빠이. 아니야? 밥. 도윤이 밥 그만 먹을 거면 빠이빠이. 빠이빠이. 알았어요. 그만 먹어.
먹을 거야? 먹을 거야? 먹을 거야. 알았어. 안 먹을 거야? 빠이빠이. 먹어? 아, 싫어.
안 먹었다.
뭐 한 삼 초 사레 걸렸었어.
아, 진짜? 또 이 밥은? 밥은 다 드셨어? 응, 그건 더 먹어. 먹어야지 뭐 갖고 놀 걸 주지. 아, 이제 빠이빠이 할 거야? 어, 밥 빠이빠이 해, 그러면. 오.
저거 바지 빨아야 돼, 여보.
이거?
응.
응.
자꾸 비비고 말렸어.
아, 알았어.